이천이십 년 새해가 밝았습니다. 경자년을 맞이해서 처음으로 맞이하는 설날, 여러분 즐겁게 보내고 계십니까? 자, 즐겁게 보내기 위해서는 여러분들이 꼭 불러야 될 노래가 있습니다. 이야! 이 사람아, 좋은 세상 같이 살자. 좋은 세상 같이 살기 위해서는요, 노래도 많이 부르시고 또 덕담 많이 하시고, 특히 중요한 것은 칭찬을, 칭찬을 많이 하시기 바랍니다. 자, 뉴스브라이트 우리 어, 가족 여러분, 항상 좋은 일만 넘쳐나고 행복한 일만 가득하길 바라겠습니다. 정말 중요한 것은 건강입니다. 이천이십 년 경자년에는 운동 많이 해서 아프지 않고 건강하게 이천이십 년을 났으면 좋겠습니다. 그리고 중요한 것은 김범용 씨의 바람 바람 바람, 조영구의 야 이 사람아, 이병철의 인생 뭐이나, 이런 노래들을 노래방 가서 많이 부르시기 바랍니다. 자, 여러분 한번 같이 해보도록 하겠습니다. 하나, 둘, 셋, 넷. 이야 이 사람아, 좋은 세상 같이 살자. 웃고만 살아도 모자란 인생. 웃고만 살아도 모자란 인생. 뉴스브라이트 가족 여러분 늘 웃고 사시기 바랍니다. 지금까지 조영구였습니다.